네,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기업에 관련된 자기소개서 작성, 음, 오랜만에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제가 좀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제가 이제 가장 주력이다라고 생각되는 분야, 물론 저는 모든 분야를 다 다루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자신 있다고 생각되는 분야를 하려고 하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건설 부동산이죠. 어, 뭐 제 주특기이기도 하고 제 전공이기도 하고 해서 이쪽에 관련된 건설 부동산 쪽을 제가 가급적이면 채용 공고 나오면 하나씩 좀 뽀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룡건설이 떴고요. 지금 건설회사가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뭐 이러한 힘든 상황에서 계룡건설이 떴습니다. 바로 옆에 나와 있네요. 음, 본사 연봉 오천만 원, 현장 오천칠백만 원. 야, 현장 갔는데 칠백만 원밖에 더 안 준단 말이야. <laughs> 많이 주는 것 같지만 현장 힘듭니다. 요즘같이 추운 때 현장 나가서 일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튼 건설회사는 좋은 게 일단 연봉이 좀 세요. 워낙에 뭐 반도체가 많이 눈을 높여놓긴 했는데 건설회사의 좋은 점은 단위 자체가 크기 때문에 아주 연봉이 좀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룡건설 뭘 뽑냐? 기술직과 관리직을 신입사원으로 뽑고요. 경력사원을 또 역시 기술직과 관리직 하는데, 와, 경력사원은 기술직과 관리직이 땡땡명이고, 어, 신입사원 같은 경우는 기술직이 땡땡명, 관리직이 땡명이네요. 이건 약간 구색을 갖춰놓은 듯한 느낌이 좀 드는데 어찌됐건 건설회사의 메인은 기술직이니까 그 중에서도 건설회사의 꽃은 건축이죠. 건축 토목. 특히나 토목 관련해서는 어느 건설회사는 토목을 아예 안 뽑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계룡건설은 근데 뭐 당연히 종합 음, 우수한 건설회사이기 때문에 건축 토목을 다 뽑죠. 그래서 이쪽이 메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비전기 쪽, 이쪽을 이제 보통 얘기할 때는 이제 인프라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쪽이신 분들은 보통 건설회사의 메인이신데, 에, 반도체나 제조공장 쪽으로 가면 이제 뭐 거의 하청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시는 거고, 이쪽 분들이 그나마 조금 메인이긴 하죠. 제조업은 기계장비가 중요하니까. 근데 이제 건설회사로 오시면 좀 바뀌죠. <laughs> 이쪽 분들이 메인이 되는 거고, 이쪽, 이쪽 분들이 이제 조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뽑는 비율은 당연히 이쪽이 훨씬 더 높을 겁니다. 그래서 우대사항은 관련 자격증 보유자니까 특히 건축 토목 관련해서는 이런 기사를 보유하고 계셔야 돼요. 회사에서 인력을 파견할 때, 현장에 이제 파견을 할 때 당연히 보유해야 되기 때문에 자격증을 어찌됐건 따실 수밖에 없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 당연히 지원해 주시고요. 설비전기 쪽은 제조업, 반도체, 뭐 이차전지, 자동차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한번 써보세요. 음, 써보시면 뭐 난 죽어도 싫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취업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음, 오히려 여러분들 요즘 뭐 건설회사 선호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취업이 관점이라고 한다면 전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분들이 뭐 하시냐? 현장 시공관리 및 공무 업무 하시죠. 이게 메인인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 계룡건설이 아파트 짓는다 합시다. 계룡건설이 짓습니까? 아니죠. 계룡건설이 뭐 합니까? 관리 감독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건설회사에 전국에 뿌려져 있는 계룡건설의 현장 들어가셔서 시공관리, 관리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것, 매출 관리도 하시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제일 힘든 게 이제 사람 관리죠. 협력사 관리, 그런 것들 하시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하신다라고 볼 수 있고, 모집 인원은 땡땡명이다. 그래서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쪽 분들은. 대신에 이제 관리 쪽이 있는데 건축 디자인, 어, 건축 디자인을 관리로 넣었네요. 이거는 뭐 당연히 건축 인테리어인데 인테리어 지원하시는 분들 갈 데 별로 없잖아요. 음, 뭐 해봤자 인테리어 쪽 가봤자 급여도 정말 낮고 힘들죠. 그래서 요즘 많이 가는 데가 뭐 한샘, 케이씨씨 이런 건자재 쪽으로 많이 가시긴 하는데, 건설회사에서 건축 디자인으로 잘 풀리면은 좀 전문가 소리도 좀 듣고요. 조금은 편하게 이야기할 수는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하시다가 딴 데로 넘어가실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이쪽도 역시 건축가, 그러니까 이 건축 인테리어 관련 전공인데 인테리어는 당연히 일로 가는 건데 건축 전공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건축학과 이런 분들이나 이쪽은 조금 성별을 좀 탄다라고 한다면 여성분들이 좀 많이 지원을 하시겠죠. 근데 관련은 뭐 유경험자에게 조금 걸리네요. 아무튼 인테리어 쪽 관련되신 분들은 이쪽 들어가시고, 당연히 이분들은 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공동주택에 있어서의 설계, 그 다음에 인테리어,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겠죠. 다음에 관리라고 하는 부분은 경영지원입니다. 회계자금, 인사총무, 기획구매에서 퉁쳐버렸네요. 그래서 건설회사는 아무래도 이 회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 주어져 있는 공기 내에 매출과 거기서 이제 이익을 뽑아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회계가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인사총무, 총무 중요하죠. 건설에는 총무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뭐 기획 구매 중요하고, 구매. 그래서 관리직을 원래는 뭐 이게 각각의 다른 직무이기 때문에 한 명씩 뽑아야 되는데 퉁쳐놓고 뽑는 걸로 봐선 그냥 일반적으로 너 뭐, 뭐 경영학과 정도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기 좀 지원하실 수 있겠네요. 홍보 마케팅입니다. 사진, 영상 및 광고 미디어. 이걸 딱 봤을 때 홍보랑 마케팅을 같이 넣어놨다는 것과 그 다음에 직무 소개에 기업 및 브랜드 마케팅 전략 수립, 사내 커뮤니케이션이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영상을 조금 만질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어떤 전략을 짠다 라는 것도 좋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외주로 주는 게 아니라 실제 네가 제작해. 우리 계룡건설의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있죠. 그래서 대외적으로의 브랜드 마케팅은 직접 하기 조금 아마추어 같다라고 한다면 업체를 쓸 때 그 업체 핸들링하는 거, 그다음에 내부적으로 커뮤니케이션 기획할 때 직접 그건 네가 할 수 있지 않겠니? 라는 거, 캠페인 하는 거. 그래서 어, 일반적인 기획력 플러스 실질적으로 좀 만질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분들 뭐 한 명 뽑겠죠. 분양개발, 이게 사실 건설회사의 꽃이죠. 분양개발이라고 한다면 이제 저와 같이 부동산학과 나온 친구들이 여기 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는 거냐?
분양기획, 분양사업관리, 사업수지관리, 계약관리 하는 거예요. 지금 아파트 분양한다면 분양이 뭐 잘 되겠습니까? 둔촌주공 같은 경우에 그래도 둔촌일병을 구하긴 했는데 지금 같은 때 굉장히 힘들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건 뭐 하는 거냐면 우리가 아파트를 지을 거야. 땅 얼마에 살까? 땅 얼마에 안 샀어? 그럼 아파트를 얼마에 지어야 될까? 그래서 얼마에 분양해야 될까? 수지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검토 기획, 사업 전략 수립, 사업 관리인데 야, 요걸 지금 뽑는다. 그러니까 원래 분양이라고 하는 것이 한 이, 삼 년 정도 앞을, 그 앞서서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자체는 힘들지만 뭐 좋은 의미로 얘기해서 선투자를 한다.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뭐 그것도 또 하나 볼 수 있는 그런 측면도 될 수 있겠네요. 이게 왜 이렇게 나왔죠? 음, 자, 아무튼 그래서 이쪽은 어떤 분들이 좋냐면 부동산 도시계획도 괜찮은데 사실 도시계획은 큰 연관이 없어요. 부동산학과이신 분들, 경영학과이신 분들. 그 다음에 요 건축 쪽에 있어서 제가 건축학과 분들 만나면 항상 말씀드리는데 건축학과 나오면 설계사무소 들어가서 맨날 좀 죄송한 말로 피똥 쌉니다. 돈은 별로 못 받으면서. 그래서 이분들한테 저는 부동산 공부하라고 해요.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오실 수 있는 분들 좋습니다. 왜? 부동산학과나 이런 분들은, 경영학과이신 분들은 도면을 못 봐요. 도면을 못 보는 게 굉장히 큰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도면을 봐야만 요 잘 짤 수 있습니다. 나는 도면도 볼 수 있다. 좋은 내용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런 쪽 관련해서의 경험을 갖고 계신 건축 관련된 분들도 이쪽 지원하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과연 이걸 몇 명을 뽑을 거냐. 제가 봤을 땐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인은 이쪽이다. 자, 그래서 지금 자소설닷컴의 기준으로 봤을 때의 실시간 경쟁률을 보니까 현재 사 일 남은 이 시점에 건축이 역시 제일 많고요. 그 다음 토목, 그 다음에 설비, 전기, 어, 전기도 많네요. 전기가 더 많네요. 전기 지원하시는 분들 갈 데가 없나요? 갈 데가 되게 많을 텐데. 좋습니다. 아무튼 건축과 전기의 싸움이 되는 것 같고, 와, 경영 지원이 한 명 뽑을 텐데 백삼십이 명. 제가 회사 들어갔었을 때에 제가 백삼십 대 일이었거든요. 예, 저 혼자 이제 영업 쪽으로 취업이 돼서 결국엔 에이치알로 가긴 했지만, 예, 뭐 저의 경쟁률을 이미 뛰어넘었네요. 아무튼 음, 이쪽은 크게 그냥 뭐 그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이쪽 분양개발 쪽은 이제 부동산학과나 부동산 관련된 프로젝트를 하신 분들은 좀 유리하실 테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아무 욕심 없이 어, 집어넣는다, 던져넣는다라는 생각으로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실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자기소개서 항목을 보면 어, 어려운 건 없어요. 일 번 보시면은 건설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무엇이냐. 이후에 건설, 특히나 계룡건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구체적으로 작성해, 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라고 하는 지원 동기를 좀 물어보고 있고요.
두 번째, 수강했던 전공 또는 교양 과목 중 관심 있었던 두 과목을 선택하고 그 이유를 작성 바랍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공을 선택하는 것이 더 유리하겠죠. 하지만 꼭 전공에서 내가 특히나 기획, 그 관리직 같은 경우 없을 수 있으니까 그런 때는 이제 교양으로도 들을 수 있으니까 약간의 선택권을 준 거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전공 쪽으로 연관시켜서 내가 하고 있는 일 쪽에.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어떤 전혀 상관없는 뭐 전공이긴 한데 뭐 유튜브라든지 동영상 편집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뭐 그런 걸 수업으로 들었다. 기타 과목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열어둔 것 같고요. 당연히 전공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삼 번 보시면 팀 목표 달성을 위해 타인과 협력했던 경우, 건설회사에 있어서 현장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역량이 바로 협업입니다. 협업. 그러니까 우리 회사 직원들하고만 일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음, 출신 성분의 구성원분들과 같이 일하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다양한, 또 내부적으로 예를 들어 공사팀이라고 합시다. 공사팀이, 이 공사팀과 또 실내 뭐 에이치알에 있는 뭐 인사팀이 일을 한다, 뭐 회계팀이 일을 한다. 이렇게 봤을 때 이게 뭐 같이 협력을 뭐 되게 잘해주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내부적으로도 협업을 하기 힘들고요. 그 다음에 회사 외부적으로도 각각이 협업을 하기 힘든 구조를 갖고 있는 게 건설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협력하셨는지에 대한 경험을 작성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네 번째는 아예 대놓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핵심 역량 뭐라고 생각하냐, 그 다음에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객관적인 근거를 토대로니까 이건 무엇입니까? 정량적인 음, 데이터를 제공을 해주자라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일 번에 있어서는 지원 동기니까 이 지원 동기는 여러분들 건설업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 네, 요거 여러분들 건설업을 원래 준비하셨다, 즉 건축이다, 토목이다 하신 분들은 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그렇지 않은 분들은 보통 이런 걸 어딜 보면 되냐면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이런 거는 건설회사 홈페이지 보시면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어, 여기 보니까 사장님의 인사말이 있더라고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계룡인의 자부심을 건설해 가고 있다. 이런 거 있어요. 건설 산업을 통해 국가와 지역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한다는 이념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계룡인의 자부심을 건설해 가고 있다. 그러니까 요런 무엇이 필요합니까? 의미죠. 그러니까 건설업에 관심을 갖게 되지 않아도 돼요. 바라지도 않아요. 어, 바라지도 않고 그냥 계룡건설이 떴으니까 여러분들 지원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는 이런 것처럼 이런 건설업에서의 좀 음, 여러분들 생각도 안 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런 데 있어서의 홈페이지에서 의미를 찾는 것. 건설업이라고 해서 검색을 하시면 건설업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나오잖아요. 의미 부여. 그래서 의미를 찾아서 의미를 좀 해주시면 될 것, 의미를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무엇입니까? 바로 계룡건설에 관련된 부분인 거죠. 그래서 계룡건설에서 관련된 부분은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설회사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쪽에 있어서 아니면 내가 아는 쪽에 있어서 접점이 있는 쪽에 있어서 한번 쭉 찾아보세요. 건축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주택이죠. 이게 옛날에 그쵸, 리슈빌이었죠. 리슈빌. 리슈빌이었을 때 그 정우성이 광고했을 거예요. 정우성 씨가 광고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근데 또 브랜드를 바꿨죠. 건설회사는 이렇게 끊임없이 음, 바꿉니다. 리슈빌과 로덴하우스 또 새롭게 런칭을 했네요. 자, 아무튼 이게 또 홍보 마케팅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음, 사업 영역 쪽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건드리자. 그래서 건축은 건축 건드리시는 게 좋고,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설비 아니면은 뭐 전기 이런 분들은 뭐 해외도 플랜트도 건드리셔도 좋은데, 그게 아니라 뭐 여러분들 관심 있어 하는 쪽 있죠. 그래서 그쪽을 조금 내가 터치를 하자. 그래서 계룡건설에 사업 영역을 살피고 관심 있거나 앞으로 하고 싶어 하는 쪽에 있어서 터치를 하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로 발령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찌됐건 계룡건설이 갖고 있는 이 사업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는 하나 하셔야 돼요. 많잖아요. 쭉 한번 읽어보시면서 나는 어떤 것 때문에 계룡건설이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같이 함께 하면서 지금과 같은 음, 그래서 저는 이 결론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 어차피 지금 건설업은 힘들지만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더 큰 기회, 도약하는, 음, 더 큰 도약이네요. 더 큰 도약을 위한 기회로 삼을 것이다. 이렇게 좀 클로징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음, 그렇죠. 그다음에 이해, 이해를 높이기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는 그래서 무엇입니까? 그래서 해당 직무를 위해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렇게 클로징 해주시면 되겠네요. 어차피 계룡건설에 대해 여러분들이 이해도 높이기에 뭐합니까? 검색밖에 안 하죠. 그래서 저는 이게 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거의 한 팔십 퍼센트로 써주시고, 요거는 건설업에 대한 의미, 그 다음에 계룡건설 분석, 그 다음에 이렇게만 쭉 뿌려주고 요 내용을 이 번과 사 번에 뿌려주면 되겠죠. 지식이라고 하는 부분 갑시다. 이건 사실 수강했던 전공 또는 교양 과목이니까 어떤 분들을 위한 거냐면 기술직 분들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기술직 분들, 자, 해당 전공 과목에 대해서 어떤 과목을 수강했고 해당 과목을 통해 무엇에 이해할 수 있었다. 이렇게 가십시오. 그 다음에 단순히 어떤 과목을 공부했던 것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젝트를 보통 진행하시잖아요. 아니면 뭐 현장 실습까지 갈 수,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내용까지 제시. 근데 두 과목이니까 이건 뭐 어떻게 간략히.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이 내가 좀 풍부하더라면 이걸 사 번으로, 자세한 내용은 좀 핵심적인 것이다. 핵심적인 부분이라면 사 번에 작성. 사 번에 디테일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과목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에 대해 이해할 수 있었다. 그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어떤 과목을 수강했고 <clears throat> 좋은 학점을 받으면 더 좋겠죠. 좋은 학점을 받았고 음, 이렇게 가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먼저 두 갈식으로 얘기해 주시고 무엇이다. 어차피 면접용이죠. 딱 봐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팀 목표다 협력이잖아요. 그래서 협업이라고 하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제일 중요한 게 갈등입니다. 갈등 상황에서의 해결 경험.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팀플레이 하면서 갈등 상황이 발생했고 내가 주도적으로 해결한 경험. 보통 이걸 해결하기 위한 수단, 수단이 무엇입니까? 의사소통과 대인관계가 될 거예요. 그래서 무엇도 어떤 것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기반해서 해결했던 경험 좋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자원관리입니다. 음. 어차피 모든 자원은 유한하거든요. 시간을 아니면은 인력을, 인원, 아니면은 비용을 우선순위를 어떻게 세워서 효율적으로 운영했다, 해결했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결국에 이제 저는 이 부분을 이제 n분의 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협업을 나타내는 것은 요 두 가지가 있어요. 갈등 상황에서 해결하는 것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우리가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각각 어떻게 n분의 일을 해서 그 n분의 일의 기준은 여기서도 어젠다는 시간이 부족한 걸 어떻게 나눴는지, 인원이 뭐 전문성이 부족한다라거나 뭐 이런 부분들, 돈이 이걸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자원관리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많은 거 필요 없고요. 의사소통이나 대인관계를 통한 갈등 상황을 해결해 주신 경험이나 자원관리 쪽에 있어서 해결하셨던 게 있으면 요걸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지원 분야에 필요한 핵심 역량이니까 이 부분은 아주 좋죠. 일단 전제는 정량적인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소재가 좋고요. 쓰는 구조 같은 경우에는 무엇입니까? 나는 어떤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그 이유를 제시해 주세요. 이 이유는 그냥 여러분들의 관념적인 이유가 아니라 업무에서의 상황을 묘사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건설 현장에서는 무엇보다도 명확한 의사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 이유는 건설 현장은 다양한 사람들이 뭐예요? 다양한 소속의 사람들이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긴밀한 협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 협력을 잘 이끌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끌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업무에서의 상황을 묘사해 주시고 무엇입니까? 해당 경험을 제시해 주시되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경험은 가급적이면은 어떤 거? 음, 이렇게 정량적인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정량적인 데이터라는 건 뭐예요? 나는 숫자죠, 숫자. 즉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소재를 꺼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엄밀히 얘기해서 건설회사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건설 현장에서의 노가다라고 쓰면 안 되죠. 무엇입니까? 일용직 아르바이트. 아주 좋습니다. 음, 아주 좋습니다. 실제 건설 현장에서 일해봤다는 경험이 제일 좋은 거죠. 이게 제일 좋고요. 나머지 여러분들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학교 내에서 했던 것이니까 여기에서는 무엇입니까? 학교 외 예, 사회 활동을 통해 성과를 제시할 수 있는 경험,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아마 이미 많은 분들이 쓰셨는데 예, 건설회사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음, 뭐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 한 번씩은 작성해 보신 그런 내용일 테니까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요. 건설회사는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드리고 좀 마칠게요. 심플해요. 음, 건설회사는 어찌됐건 뭐 전국에 건축 관련 학과, 토목 관련 학과, 뭐 그다음에 뭐 건축 인테리어 관련된 학과 다 있잖아요. 전국 사 년제 대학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회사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에 어느 정도의 학벌을 지니고 있는 분들이 있다. 좋은 학벌을 지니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 계시다가 <laughs> 나가실 거고, 어, 다 회사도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일단은 그래서 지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뭐 내용에 있어서 얼마나 큰 변별력이 나겠습니까? 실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경쟁자는 올드루키이신 분들, 계룡건설보다 훨씬 떨어지는 시공순위로 떨어지는 그런 건설회사에 다니시다가 올라오시는 분들이 실질적으로는 경력이신데 이제 신입으로 지원하는 확률이 높으니까 그런 분들을 이제 뽑을 거냐, 아니면 이제 생신입으로서 학교 나온 분들을 뽑을 거냐, 그런 걸 좀 보시긴 할 텐데 계룡건설이 그렇게 좋은 학교의 분들을 뽑지는 않을 겁니다.
어, 뽑아놓으면 다 나갈 테니까. 건설회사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한번 음, 지원해보자. 그래서 건설회사 지원하실 분들은 여러분들을 뽑아주는 회사가 어느 정도의 내 학교에서 내 학점에서 그냥 기사 갖고 있는 보편적인 내 그런 스펙이 과연 어느 정도의 건설회사까지 먹히는지를 좀 보셔야 돼요. 네, 근데 의외로 조금 넉넉하게 뽑아줄 수도 있으니까 저는 꼭 한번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접수하고 바로 면접이고 경영진 면접, 최종 합격. 에이아이도 없네요, 여기는. 좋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건설회사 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특히나 건설 경기가 안 좋으시니, 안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머뭇머뭇 하실 수 있는데 저는 건설회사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충분히 건설회사가 어, 물론 망한 건설회사도 있긴 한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뭐 이상한데 어, 반도체에 갈 수도 없는 그런 경쟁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그냥 희망만 품지 마시고 또 이쪽 이분들은 사실 관리 홍보 마케팅 이분들은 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로 충분히 또 다른 데 이직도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한번 지원을 해보자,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건설회사는 제일 중요한 게 홈페이지 뽀개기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 잘 뽀개시고 홍보센터에서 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보시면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자기소개서에 잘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해서 조금 길게 했네요. 아무튼 잘 지원하셔서 원하시는 꼭 합격이라고 하는 결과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마칠 거고요. 어, 이제 제가 이 자기소개서 요, 음, 첨삭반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 보실 때 달려있을 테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제가 그냥 이렇게 쫙 어, 뭐라고 할까요? 레귤러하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랑 같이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만드신 다음에 건설회사는 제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자, 잘 준비하셔서 원하시는 합격의 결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